롤 지금 브론즈? <laughs> 아니 브론즈인데 아니 실력은 브론즈가 아니지.
순대국밥. 제발 순대국밥.
별로야.
야야야.
아, 그 빠진 것 같아.
뭐래?
아, 진짜 왜 그래?
싸워. 진정하고 자리 가서 앉아서 얘기하자.
뭔 얘기를 하길래? 왜 저래 아침부터. 아, 왜 자꾸 삐져 있는데?
가위바위보 하자고.
얘들아, 이거 봐봐.
싫어, 어린애야?
짜잔! 짱 잘 만들었지?
와, 진짜 예쁘다.
내가 너네 팔찌 만들었어. 내 건 핑크색. 너네 알아서 골라.
아, 뭐야?
그럼 나도
내가 만들었으니까.
난 선택권이 없는 거야?
응.
나 거야 이거.
하늘색.
야, 우리 우정 팔찌도 했으니까 인생 네컷 찍으러 가자.
안 돼.
안 돼.
아, 왜? 야, 가자. 응?
우리 학원 가야 된단 말이야.
아, 가자.
가고 싶긴 한데 학원 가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학원 가야 돼.
아, 진짜 딱 한 번만 찍고 가자. 나
안 돼, 안 돼.
안 돼.
10분이면 찍잖아.
아, 피곤해져.
어?
미안!
아니.
우리 학원 가야 돼.
아, 야!
더워.
먹을 것 같아.
아, 사진 한 장만 찍고 가면 안 돼?
안 된다니까.
조금은 괜찮지 않아?
안 돼. 학원 가야 된다고.
안 된다잖아. 왜?
아니지. 뭐야? 왜 맞아?
아!
아, 안 된다고.
아, 야!
아, 빨리 와.
같이 가.
자, 골라봅시다.
가야 되는데. 야, 너네 해봐.
어?
너네 해봐라.
야, 이거 너다, 너다, 너다.
아, 나한테 오는 거야?
야, 꼬불꼬불.
이게 맞냐고.
나 봐봐, 나 봐봐. 와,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이게 맞아요?
이거 너 거야, 너가 집에 가져가야 돼.
아, 이런. 야, 너네도 웃긴 거해.
야, 안경도 골라.
안경.
너네도 약간 이런 거해.
에?
에이, 에이,
아, 이거
너네
이런 건 너지.
너 거지, 너지.
아니지. <laughs> 아니지.
너지, 너지. 이거 너가 가져.
나한테 되돌아오면 안 되는데. 너네
나는 귀여운 토끼.
응?
아니지.
<laughs>
너네 <laughs> 선글라스라도 껴. 이런 거. 어때?
아니, 아니, 나한텐 좀 잘 안
어때?
너가 이미
아, 안
어울려.
했으니까 우리는.
어울려? 아, 그래? 아, 그런 거.
어때? 잘 어울려?
<laughs> 완전 잘 어울려.
<laughs> 나 빨리 찍자.
나 빨리 찍자. 뭐야?
내 거야.
싸우지 마, 진짜.
거야. 야, 학원.
응? 야, 완전 늦었는데?
서연아, 뛰어.
야, 먼저 간다.
어? 아, 야, 그냥 쉬자니까.
깨물어.
얘들아, 보고 싶어.
아까 헤어졌잖아.
니네가 먼저 가버렸잖아.
그래서 학원 안 가고 놀았거든요.
근데 너희 수행 공부 안 해도 괜찮아?
아, 맞다.
야, 나 수행 준비하러 간다.
에? 아, 야!
나도 갈게.
아씨, 몰라.
몇 점 맞았어?
100점이지. 말이라고 하냐? 너는?
나 98점.
2점짜리 틀린 거 실화야?
<laughs> 그러게 어제 공부 좀 하지 그랬어.
아, 진짜 나 빼고 공부하고.
내가
너무한 거.
공부하라고 했잖아, 바보야.
몇 점일까요? 23점? 너는 23점? 나는 98점? 너는?
난 100점.
진짜 너무해, 니네.
<laughs>
아.
바보.
승리자의 여유.
야, 기분 전환한 그런 기념으로 우리 오늘 파자마 파티 할래?
응. 어우, 갑자기?
너무 좋은데?
그치? 음.
아, 야! 같이 가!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보강하게 만든 사람이 누군데?
그래? 넌 모르는 일인데.
야, 일로 와. 씨.
아, 얘들아, 하지 마.
아니지, 내가 먼저 갈아입을 거야.
아, 싫어. 내가 여기 집 주인이니까.
난 조용, 조용. 한 명씩 얘기해.
내가 여기 집주인이니까 내가 먼저. 어디서 입을지 정할 거야.
너는 뭐? 아, 너는 이미 갈아입고 있었어야지.
아니, 어? 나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아니야, 우리 먼저 가위바위보.
아니, 뭐 무조건.
가위바위보.
얘들아, 우리 사진 찍자.
아름아, 너 어디 아파?
아이, 팔찌 했으니까 사진 찍자는 거지.
그래, 우정 팔찌 한 김에 사진 한번 찍자.
응. 잠깐만, 우리 포즈는 어떻게 할 거야?
우정 팔찌 보이게 하트 어때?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오, 잘 나왔다.
이거 봐봐.
그럼 내가 누군데.
아니, 별로야.
이씨, 너 일로 와!
야, 하지 마. 서윤아, 아름아, 잘 자. 나 먼저 갈게.
거기 학생! 학생!
네?
아, 지금. 아름아. 서아름!
어?
너까지 진짜 왜 그래? 정신 차려, 현우는 돌아오지 않는다고! 못 온다고.
야, 넌 슬프지도 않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다 같이 친구잖아. 아니야?
지금 그런 게 아니잖아.
그런 게 아니면 뭔데?
야, 서아름!
뭐? 뭐?
일단 진정하고.
놔!
나도 이제 몰라. 더 알아서 해.
아름아. 괜찮아.
현아야, 나 이제 어떡해? 서윤이도 너도 없는 세상에서 나 이제 어떻게 살아?
아름아, 지금 같이 있잖아.
그치만 서윤이가 나 때문에.
서아름 뚝! 네 잘못도 아니고 서연이 잘못도 아니야. 나 때문에 싸우지들 마. 또 울어? 응구.
아니거든.
자, 여기. 노력은 했는데 다 찾지는 못했어.
됐다. 이거면 서윤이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응, 괜찮을 거야.
아, 갑자기 또 왜?
우리 그때 셋이 사진 찍었을 때 기억나?
빨리 가봐.
아름아. 내가 진짜 미안해. 근데 내가 진짜 멍청했어. <laughs> 진짜 미안해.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진짜 그랬으면 안 됐었는데.
아, 울지 마. 나 진짜 너랑 친구 못하는 줄 알았잖아. 괜찮아?
만약에 현아가 돌아오면 어떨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야. 우리 사진이나 찍을까?
아름아, 또 어디 아파?
에이, 화해 기념으로 찍자는 거지.
그래, 뭐 우리 아름이를 누가 말리겠어. 찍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나왔다.
아, 그리고 이거.
어? 팔찌네.
미안. 다 못 찾아서.
아니야, 찾았으면 됐지. 고마워.
서윤아, 안녕.